이게 웬 의문의 번외 경기인가 싶지만 어쨌든 가범수님께서 또 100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자, 단판 승자 100개 스폰 게임입니다. 이기신 분은 예선 3tier, 지신 분은 4tier에 자리하시게 됩니다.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의문의 티어 공격 방어전. 과연 써니는 3tier 방어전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좀 궁금하긴 해. 어떻게 하실지. 좀 연예인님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약간은 지금은
시프트 탭
야야.
안 된다.
뭐가? 아, 내가 색깔을 바꿔놨잖아.
바코드가,
어제 중계하면서 처음에 잘못해가지고.
아,
그래서 빨간색이죠? 써니가 그럼 11시 맞나요?
네.
자, 11시에 써니 선수 빨간색이고요. 기다려봐. 바꿔줄게. 기다려봐. 나도 내가 이렇게 이 시간에 갑자기 이렇게 해설하게 될 줄 몰랐다고. 이모 침착해. 할 수 있어. 자, 11시에 써니, 5시에 연예인입니다. 일단 5시에 위치한 선수 같은 경우는 빨무 유저고, 현재 지금 이제 밀리 예전에 프로리그 한번 껴서 하신 걸 봤는데 그때 마침 또 하필 이에로보드 사이트가 문을 닫은 상태여서 전적 입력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가범수님께서 갑작스럽게 100개 또 후원을 결정해 주셔서 제가 또 사비를 쓰지 않고 진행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일단은 약간 뭐 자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약간 좀 11시가 계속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probe 찍는 게 되려 약간 5시가 좀 빠른 느낌입니다.
저 왜 앉아있죠? <laughs> 멍하죠?
말해보세요. 정신 차려.
멍, 멍하죠?
스타걸분, 네, 주무십니다.
아,
눈 뜬 시체예요. 스타걸분.
어디에 two gate 나눠 나가고.
그러게요.
늦은 two gate, 실수죠, 실수.
13게이트. 아, 요건 근데 대각이라. 어? 아, 일단 들어갔어요. 깜짝 놀랐네. 세 마리가 다 노는 줄.
1시에서 만났거든요. 근데 정찰 자체가 지금 이쪽이 좀 빠르다 보니까 바로 여기로 1시로 가지만 일단 써니 선수는 아예 1시를 좀 눈으로 확인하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두 번째 pylon 없어요, 써니.
지금 연예인님도 원질 안 찍으신 것 같아요.
좀, 예, 많이 늦고.
인구수가 14에서 15라서 그냥 probe 찍으신 거거든요.
그쵸. 15고 probe 찍고, 여기도 일단은 여기는 이제 두 번째 pylon이 올라가면 되거든요. 이제?
이거 왠지 빨무식 헤드 빌드 같은데? <laughs> 아니구나. 가스 먼저 안 오면 아.
잠깐만. 두 번째 pylon, 아, 구석에 지으셨구나. 그러면 비교적 아다리는 지금 5시가 좀 잘 맞추고 있다고 봐야겠고, 이거 two gate하고 바로 그냥 더블? 생각을 한 것 같은데 probe 배치로는 포지?
포지?
자, 5시를 봅니다. 근데 사실 초반 zealot push가 아니라는 걸 확인을 하면 일단은 그쵸? 지금 자원 모으고 있거든요.
바로 넥서스 꽂고.
네, 바로
솔직히 이거 no zealot이라 3질 찔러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까지는 판단 안 내리실 것 같고.
네, 선드라를 지금 선택을 해주신, 어찌 보면 폴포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더 zealot, 초반 zealot을 약간 배제한 듯한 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 방해님 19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밍이가 여기서 매니저를 달고 <laughs> 팬가입을 감사 환영하고 있고, 뭔가 굉장히 지금 특이한 그림이지만, 자, 일단은 사실 그러니까 zealot이 없는 걸 봤는데 로보텍스?
로보다. 로보다.
어?
빨무식 리버?
리버?
<laughs>
리버?
빨무식 리버?
이렇게 치면 사실 이 투포토가 굉장히 좀 빠른, 그죠? 되려 약간 본 것 대비 너무 좀 zealot 안 찍은 것도 봤고 선들한 걸 봤는데 이렇게 되면 좀 캐논이 많이 빠른 셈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어 이제 완성되어 가고 있고, 아, 3개 높더라.
상대 서치 했는데,
경험이 사실 <laughs> 왜 이태원 발음이라고? 아니야, 여기 천안이야, 천안. 천안. <laughs> 어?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여기 CA.
어? 자, 일단 probe는 다시 바깥쪽으로 한번 또 빠졌거든요. 언덕에서 버티고, 근데 이 3드라, 아, 딱 3드라 타이밍. 근데 이드라 안 잡혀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봤어요. 일단 게이트가 좀 늘어난 걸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이거 약간은 좀 캐논 숫자 늘려주면서 존버하는 식으로 좀 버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서치 한번 들어가서 저 위에 게이트가 첫 번째 게이트여가지고 3게이트인 게 아마 미니맵 잔상에 남았을 거예요.
네, 이미 3게이트를 다 봤을 거란 말이죠.
이거 오늘 배운 거라 이거만 한다고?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빨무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생산이 좀 자신 있고, 이게 솔직히 4, 5, 6으로 뭐이 됐든 게이트 부대 지정 3개에서 랠리만 땡길 수 있으면 되게 이 드라프시가 좀 무서울 수 있어요.
는 좋아. 과연 써니님 대처는?
과연? 옵저버도 일단 나왔고, 써니 선수는 지금 3질럿에서 3cannon, 지금 앞마당 가스까지 가스를 좀 준비를 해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4게이트.
4게이트. 이러면 시간만 지나면 써니님이 너무 유리하죠.
그렇죠. 거기다 어! 뭐야 이거.
어?
에이 뻥! 낀 거 아니죠?
꼈?
세상! 설마 아무리 멍청하다고 이게 여기
아니, 그건 저거 완전 그냥 드라 놔두고 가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일이지? 오, 아니야. 깜짝 놀.
<laughs> 어, 엄.
나 진짜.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했네 정말. 자, 일단 언덕 쪽에서.
질러 빼야죠.
자, 이거 살려서 무조건, 이건 캐논 끼고 싸워야죠, 무조건.
어?
자, 일단은 사업 끝났고요.
포토 몇 개죠? 앞마당 포토?
3cannon에 이제 좀 늘어나면서 지금 드라나왔는데 이게 사업이 늦을 거기 때문에 dragoon이 나가서 싸우는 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거기다가 일단 기본 개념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약간 어쨌든 사실 뭐 상대가 뭘 하는지를 못 본 채로 옵드랄 하면서 옵저버 한 개 첫 번째 나온 observer를 데리고 나가고, 두 번째 observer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나가기 전에 여기에 이제 약간 세워놓고 뭔가 다크라든지 이런 거까지도 추가적으로 좀 대비를 할 수 있게 약간 랠리 지정해놓은 건 되게 좋은 모습이네요.
의도한 걸까요?
아, 쉿, 조용히 하세요. 포장지 찢지 마, 이년아! <laughs> 자, 이러면서 본진 쪽에 로보틱스의 아든까지 올라가고 있는 써니 선수. 아, 근데 이거 본진 지금 two가스. 앞마당은 3가스인데
근데 저 후진 포토는 뭐죠?
견제 대비?
벌써? 아니, 미니맵 전산으로 아니, 저거는 뭐 다크식에서 그럴 수 있다 치고.
견제 대비. 응.
근데 좀 3게이트 미니맵 전산으로 보일 텐데 저거 조금 아쉽네요.
응. 그쵸. 좀 아쉽긴 하죠. zealot이 아마 올라와서 봤을 것 같은데. 일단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쪽은 연예인 선수인데, 이게 지금 뚫어야 될 타이밍이, 왜냐면 지금 병력 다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캐논만 있을 때 차라리 뚫을 거면 그냥 zealot 밀어넣고 지금 뚫어야 되거든요. 이게 시간이 가면 4게이트에다가 어쨌든 지금 자원이 많아서 사실 지금 써니 선수가 지금 4게이트인데 이거 앞마당 올린 타이밍 생각하면 지금 한 6게까지 눌러놓고 병력 찍을 수 있을 거예요.
4게이트죠?
probe만 잘 찍었다면.
근데 여기서 포토 추가.
아, 요건 포토보다 약간은 좀 게이트 선택을 하면서 병력을 조금 입구 배치를 시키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어? 어?
Triple?
어?
Triple nexus?
Triple nexus 꽂아버리기?
이거 빨무식 3넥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미네랄 있는 데는 일단 넥을 바꿔보는.
이러면 오히려 써니 선수 저렇게 포토 받고 본진 안에만 있는 게 또
네. 그쵸. 한 타이밍 뚫어야 될 타이밍에 뭔가 이렇게 좀 학익진 뭐 이런 식으로 좀 멀리 뒤쪽 빼서 자리 잡고 있는 병력이 이게 약간 결국 뚫느냐 못 뚫느냐 이 싸움이 될 텐데, 이게 캐논을 박느라고 약간 게이트 추가가 늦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병력 충원은 늦고, 일단 아둔이 빨라서 발업은 빠를 거예요.
그렇죠.
오, 거기 옵저버 커트.
그리고 일단 아둔이 일단 써니님이 아까 올라왔기 때문에 조만간 또 발업이 될 것 같거든요.
네. 발업이, 예. 근데 약간은 이렇게 좀 소수 zealot으로, 근데 여기도 일단 zealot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발업 먼저 되는 쪽이 사실, 그러니까 막 컨트롤이 막 세밀한 컨트롤이 안 되는 티어라고 본다면 좀 발업 zealot이 깡패예요.
깡패죠.
네.
깡패죠, 깡패. 여담으로 하나 말하자면 예전에 LST의 란란이가 써니님 상대로 올드라곤 뽑다가 질드라에 두들겨 맞고 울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첫날에.
그쵸, 그쵸. 이게 발업 zealot은 약간 어떤 종족을 상대하더라도 딱딱이라고 굉장히 다들 토스의 적은 토스, 저그의 적도 zealot, 테란의 적도 zealot, 약간 이런 느낌이죠.
딱딱이는 딱딱이. 또 아무래도 싸울 수 있는 것 자체가 또 발질과 노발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일업!
네, 일단 발질 됐어요, 써니 선수. 공일업 발질에 이 dragoon들이 또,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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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이 눈치 없는. 자.
아이, 발업 찍었지. 이걸 안 찍었겠어?
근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너무 전진 배치돼 있다가 약간 zealot 그냥 쑥 치고 나오는 거에 dragoon 약간 뭐가
혹시 연예인님 아까 옵저버 어디 갔죠?
여기요. 아까부터 여기 있었어요.
들어가서 게이트라든지 추가 테크 상황을 아직 확인을 못하고
그 뭔가 그쵸. dragoon이 dragoon 서포트 베이까지 올라갑니다. dragoon이 좀 dragoon 하다가 약간 좀 입구에서 dragoon 좀 허망하게 죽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확실히 연예인님 일단 좀 빨무 유저답게 게이트는 팍팍팍 또 잘 늘려줍니다. 앞마당 가져가고 3류까지 가져가면서.
일단 3멀티가 몰몰 정도이기 때문에 또 시간 지나서 또 활성화되면 또 혹시 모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약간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어쨌든 푸푸전도 기본적으로 이 가스 나중에 이제 뭐 약간 길게 보면 후반 어쨌든 templar의 힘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앞마당 가스는 필히 좀 약간 좀 쌓이더라도 일단 채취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가스를 좀 본진 원가스 채취하고 있다는 점이 약간은 조금 이제 나중에 길게 봐서 snowballing이 될 수도 있어요.
아수, 아수.
왜냐면 지금 이미 high templar 나왔죠.
근데
근데 잠깐 지금 느낀 건데 APM이 83이시네? 근데 그거 치고는 되게 생산도
근데 써니님은 왜...
안 나오실까에 대한 심도 깊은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오! 견제? 여기 지금 high templar 두 마리 있었거든요? 사라졌죠? 탔단 얘기입니다. 근데 시야가 좋아.
역시 빨무답게 사류단.
일단 여긴 비어있지만 일단, 예.
<laughs>
왜냐면 사실 빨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템견이나 셔틀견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약간 셔틀이 지나올 수 있는 경로의 시야가
같이 나가야죠. 아만 그래도 같이 나가야죠.
자, 나오고는 있어요.
자원이랑 나는.
자, 일단 줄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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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고, 연예인 선수는 뒤쪽으로 병력 급하게 빼주면서 일단 그래도 본진 쪽에 high templar 앞마당 가스도 채취하기 시작했고, 약간은 네, 이거 zealot이 없는 게 약간 진짜 어떻게 좀 영향을 줄지 궁금한데, 자, 셔틀 이게 만약에 진짜 공중에서 그냥
확확실히 받쳐주는 질럿 숫자가 너무 없어요. 아니 리버?
리버템?
잠깐만.
아!
역시 아니 리버는 고난이도 컨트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그럼 아까 그 high templar 두 마리는 어디 갔죠?
저기 안에 타고 있겠죠?
아직 승차 중이신 거죠?
아니 <laughs>
어? 이겼는데 dragoon이? 어? 어디가? 아니 인구수가 잠시만요.
잠깐만요.
써니님? 써니야? 어디가?
아니 이러면은 어쨌든 서로 좀 소모소모 됐고 또 결과론적으로 또 살멀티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쵸? 여긴 삼렉이 있고 여기는 없고, 거기다가 지금
또 심지어 앞마당도 써니님이 또 빨리 팠기 때문에.
네, 자원이 또 빨리 떨어집니다.
근데 혹시 연예인님 앞마당 가스 아직도 안 파고 계신가요?
아니요, 아까 팠어요.
아, 파고 있고.
투가스까지 파고 있다고 한번 얘기했는데, 이러면서 이제 zealot 뭐 이제 업그레이드라든지 이런 부분 아직까지는 지금 써니님이 인구수도 앞서고 있고 거기다 업그레이드도 지금 공방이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역시 리버는 저는 초보자가 건드리는 거 정말 노추천.
네, 맞아요, 맞아요. 방어용으로만 써야 돼. 리버는 셔틀을 태워서 공격용보다는 그냥 약간 캐논처럼 여기다 세워놓고 알박기용, 수비용으로 쓰고, 약간 공격은 high templar 소수의 악한
차라리 왜냐면 딱히 연예인이 뭔가 그 리버를 점사했다는 느낌보다 리버가 너무 dragoon 앞에 내린 느낌이라서.
맞아요. 그쵸? 아케이드나 뭐 이런 부분이 아니고 너무 이러면 6시 쪽 멀티 하나 더 추가? 이거 확, 예.
네, 아쉬운 게 있다면 넥서스 위치가 지금 3시고 6시고 <laughs> 약간 정상적인 위치는 아니에요.
그쵸. 예.
약간 가스도 좀 먼 위치라서.
그쵸. 약간 나는 가스는 안 판다, 가스는 포기한다, 약간 좀, 이런 느낌이긴 한데.
<laughs> 근데 저런 거는 맵을 이제 좀 연습하고 하면은 고쳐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쵸. 잘 모르는, 맵을 잘 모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어쨌든 써니님은 또 미머를 드시는 거고 연애님은 비교적으로 또 가스멀티 2개를 먹는 거기 때문에.
네. 멀지만 그래도 캘 수 있는 가스가 있는 것과 아예 가스가 없는 멀티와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아, 근데 자원을 되게 잘 쓴다, 둘 다.
그러게요. 어쨌든 15분인데.
신기하다.
자, 현재?
자,
현재?
Dragoon?
지나갑니다.
안 보였고요? 그리고 이거 옵저버를 일단 보고 있거든요? 9시 멀티 시도.
과연.
근데 여기도 일단 이 zealot은 왜 여기서 있지? 진짜 의문의 발견인데 이건?
일단
못 봤다! 이거 언덕이어가지고. 근데 6시에는 자, 일단 자, 없고요?
아직 probe가 없어?
일단 박스도 쳐졌습니다. 견제 다닌다는 거 알았어요.
4닭? 3닭?
자, 앞마당?
셔틀 점사가 안 될 거거든요?
마당? 그죠? 3드라! 거기다가 이렇게 다크가 길 막고 있으면 약간 템을 이거 뭔가 셔틀을 지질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자, 오, 그래도 잘 지졌어요.
지짐이!
13kill?
근데 태워갈 생각이 없는?
그렇죠.
<laughs>
사실 뭐 탔어도 약간 타려고 좀 욕심냈으면 dragoon에 같이 죽었을 좀 체력이기는 해서 일단 스톰 잘 들어갔고
근데 이렇게 지져졌는데도 인구수가 똑같다?
probe를 잘 찍었다. 뭐 혹은 물량이 많다. 거기다 마침 본진 또 미네랄이 떨어져서 뭐 본진에 있는 거 다시 앞마당 어디 가죠?
6시, 6시, 6시.
A 여기 있네.
6시, 6시.
A
아이, 남아있잖아.
그래 여기 그래 6마리나 있는 걸.
<laughs>
오, 그리고 옵저버로 멀티를 보고 나서 약간 뭐 병력 사실 왜 하이 티어 분들이 좀 이렇게 약간 소수 병력이나 뭔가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막 병력들 우르르 몰려다니다가 약간 주도권 뺏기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약간 소수 병력으로 상대를 뭔가 흔드는 좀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딱 그거죠.
네.
연예인님은 소수가 왔고 써니님은 오르르 왔어요.
이러면서 양동작전으로? 앞마당이 약간 빈집이면 들어가면 좋겠지만 되게 안 빈집이고 업그레이드가 2업 써니? 오, 근데 shield up!
2 1, 1호?
오, 뭐야?
아, 이거 3포지다. 빨무식 3포지다.
High Templar! Storm! Storm! 아니, mana가 250! 자, Psionic Storm 한 번, 한 번. 자, 써니 선수도 한 번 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되면 앞마당에서 많이 박아둔 포토가 이렇게 도움이 되는데요?
그렇죠. 레알 진짜 수비용. 거기다가 지금 뭐 9시 쪽에 이 병력 많거든요?
그래서 저기 언덕 멀티를 깨야죠. 자, 우왕좌, 우왕좌.
아이고, 아이고, dragoon이 또 dragoon 하고 있는데. 이거 zealot들아 반응해야죠.
근데 어쨌든 저 병력 오면 막을 병력이라서 이거는 솔직히 연예인님이 썩 좋은 구도는 아니에요.
네. 자, High Templar Storm도 어쨌든 약간 이 캐논이 진짜 약간 오히려 조화가 됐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서 지금 병력 다 먹었고요.
미래를 위한 투자.
장기적인 투자.
이러면서 돈이 둘 다 하나도 안 남아요. 와우.
아, 제 생산력이 너무 좋은데? 뭐지?
일단 이러면서 써니 선수가 지금 인구수를 거의 50, 60 가까이를 지금 더 앞서고 있고,
거의 박았죠?
그리고
병력을.
약간 지금 probe가, 아니 근데 빨무 치고 막 probe가 되게 막 너무 많다 이런 느낌도 아니야. 그 빨무 하시는 분들이 아니 여기 없잖아.
아니야, 나 많은 것 같아.
이게 딱 여기에 있는 게 한 반 정도? 이렇게 해서 앞마당에 있으면 probe 본배는 대충 지금 3개 멀티 정도에서 좀 적당한 편이에요.
선포지 돌아가, 씨.
우왕.
아, 네.
우왕.
써니님도 저렇게 병력을 먹었다 생각하면 뭐 옵저버를 좀 넣어서 병력 파악을 하던지.
그쵸?
그렇죠.
네.
가야죠. 시간 좀 안 되죠.
그렇죠. 자, 지금 업글도 뭐 나쁘지 않게 돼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죠, 빨리. 4tier 내려가는 순간 지옥이야.
그럼요. 지옥문 열리는 거예요. 자, 두 번 써주면서 써니 선수.
쫄.
응? 이게 무슨 일이죠?
아까 들어와 있던 게 아마 누가 나가면서 매니저가 달린 것 같은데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겠죠? 호들짝? 아니, 갑자기 이 순간에 매니저가 달리면
아예 끝날 리가 없는 게 옵저버를 지금 보고 있는데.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이거? 대경기나 이런다?
바로 몰수패.
아, 몰수패.
여러분, 아시겠죠?
몰수패.
그게 오늘, 그럼요.
예시욕이다.
오늘 지금 3tier 공방전에서 굉장히 많은 뭔가, 앞으로 대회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많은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방어전이니까. 일단 승리는 써니님이 잡으셨고 옵저버도 마침 딱 왔고.
네. 자.
그래도 생각보다 후반까지 진짜 돈을 너무 잘 쓰네요.
지금 들어온 게 아니라 매니저가, 결국 연예인 선수 지지선언하면서 써니 선수가 방어전 성공을 했습니다.
싼 거
네, 제가 공지할 거예요. 자, 이렇게 써니 선수는 3tier 확정을 지었고요. 자, 써니야, 대회 때는 반드시 언니 방송 내려놓지 말고 꺼야 한다.
꺼야 된다. 몰수패다.
지금처럼 켜놓고 하다 하면 몰수패다.
<laughs>